잠깐! 이 영상이 알아서 육십 에프피에스로 재생되고 있다면 다행이지만 혹시 그게 아닐지 모르니까 유튜브 설정 들어가서 맨 위에 화질 선택한 다음 자동 말고 고급 여기 누르세요. 마지막으로 천팔십 피 육십 고르면 됩니다. 이렇게 안 하면 이 영상 보나마나 합니다. 화면 조정 시간 드릴게요. 잠시 멈추세요. 지난 영상에서 아이폰 프로 십삼에 적용되는 새로운 기능 중 이른바 프로모션, 그러니까 십에서 백이십 헤르츠까지 재생률을 알아서 바꾸는 아이폰 사상 최초로 들어간 신기술에 대해 소개했는데 아주 기대된다는 의견이 많았지만 재생률이란 말을 처음 들어본다 거나 들어본 것 같기는 한데 뭔지 모르겠다 거나 아이패드로 이미 백이십 헤르츠를 써봤는데 차이를 모르겠다 등 여러 반응이 있었어요. 특히 제 아내가 어렵다고 모르겠다고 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쫑알. 그래서 보충 수업 들어갑니다. 동영상은 정지된 프레임 여러 개가 연속적으로 모여있는 것이잖아요. 이걸 빠르게 촤 보여주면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느끼는 것이고요. 재생률은 일 초 동안 디스플레이가 프레임을 나타내는 횟수인데요. 앞에 붙은 숫자가 일 초에 얼마나 많은 프레임을 표시할 수 있는지를 적어 놓은 겁니다. 육십이면 일 초에 육십 번. 여기까지 오케이? 그런데 제가 마블 히어로도 아니고 여러분이 보고 있는 화면 재생 빈도를 마음대로 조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유사한 개념인 fps, frame per second로 하나는 일 초에 삼십 장, 또 다른 하나는 육십 장이 들어가도록 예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힘들었어요. 자, 보시죠. 한쪽은 재생률 삼십, 다른 한쪽은 재생률 육십입니다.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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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음... 아리송한데요. 그렇다면 한쪽씩 볼까요? 지금은 삼십 프레임이고요. 일 초에 프레임 서른 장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쓱 지금은 육십 프레임이에요. 잘 모르겠죠? 저도 그래요. 이게 차이가 느껴지지 않는 이유는 화면 속 이미지 변화가 느릿느릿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애플도 어떤 콘텐츠를 화면에 뿌리는가에 따라 재생률을 이리저리 바꾸겠다는 거죠. 그럼 이미지 변화가 빠른 영상으로 다시 확인해보죠. 지금은 삼십 프레임입니다. 영상 중앙에 흐르는 글씨가 잔상이 남으면서 떨리는 게 느껴지시나요? 육십 프레임으로 쓱 올리면 어떤가요? 확 다르죠? 보기에 편안하지 않습니까? 아직도 느낌이 안 와요? 그렇다면 같이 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은 영상이지만 위쪽 삼십 프레임보다 아래쪽 육십 프레임이 잔상이 덜하고 매끄럽게 흐르잖아요. 차이가 없다면 영상 처음에 말한 유튜브 설정 꼭 확인하셔야 해요. 그럼 여기서 퀴즈! 어느 쪽이 삼십이고 어느 쪽이 육십일까요? 네, 이제 딱 아시겠죠? 오른쪽이 육십 프레임입니다. 왼쪽 삼십 프레임은 잔상이 꽤 심하죠? 그렇다면 재생률이 백이십까지 오르면 지금까지 보았던 육십보다 훨씬 더 더 더 더 매끄럽게 보이겠죠. 그런데 유튜브는 초당 육십 프레임까지만 지원해서 일 초에 백이십 번짜리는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런 영상 편집 프로그램도 없고요. 삼십과 육십 프레임을 비교한 것으로 어떤 느낌인지는 아셨으니까 백이십은 머릿속으로 얼마나 좋을까 상상했다가 아이폰 십삼 프로가 나오면 함께 경험해보는 걸로 하죠.
스크롤이 시작되면 백이십 헤르츠로 갔다가 화면 전환 속도가 점점 느려지면 알아서 그걸 실시간으로 계산해서 십 헤르츠까지 줄어드는 마법 같은 기술 프로모션. 아이폰으로는 이번 아이폰 십삼 프로가 처음이지만 삼성전자는 이미 지난해 출시한 갤럭시 에스 이십 울트라에서 백이십 헤르츠 재생률을 선보였습니다. 갤럭시 노트 이십 울트라는 십에서 백이십 헤르츠까지 재생률을 바꾸는 Adaptive Frequency 기술마저 집어넣었었더랬죠? 네, 삼성은 이미 다 했던 거예요. 아무리 생각해도 하드웨어만큼은 어마어마 잘 만들어요. 게다가 애플은 남에게 만들라고 시키는데 삼성 얘네는 제조도 해. 아, 근데 그거 아세요? 애플은 디스플레이를 직접 생산하지는 않지만 연구 개발은 해요. 가변 재생률의 핵심인 저온 다결정 산화물 엘티피오도 애플이 처음 개발해 특허를 낸 뒤 애플워치에 처음으로 적용한 겁니다. 하지만 특허는 깨라고 존재한다 는 말처럼 삼성은 요걸 또 요래조래 잘 피해서 베끼셨어. 아니, 같은 걸 구현해냈습니다. 이걸 칭찬해야 돼요? 욕해야 돼요? 뭐 우리나라 기업이니까 대놓고 우리 편인 걸로. 좋네, 잘했네. 아, 좋네, 잘했네 입니다. 좋네, 잘했네. 어우, 말해놓고도 깜짝 놀랐어. 아무튼 재생률이 높으면 속도가 빠른 화면도 아주 매끄럽게 흐르는 데다 자연스럽게 스크롤하고 swipe 할 수 있는 등 이점이 아주 많아요. 써본 사람들 사이에서 한번 경험하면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 는 말이 나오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다 있는 거겠죠. 그럼 이 좋은 걸 항상 백이십 헤르츠로 작동하게 하면 되지. 왜, 왜, 왜 왔다 갔다 하게 만들었느냐? 육십 헤르츠 패널 대비 구동 부분에만 소비 전력이 약 삼십 퍼센트 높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갤럭시도 처음엔 화면을 최고 해상도로 설정하면 백이십 헤르츠를 이용할 수 없었어요. 해상도를 낮추면 되고. 자, 삼성도 있고 애플도 있는 기술이긴 한데 아이폰 쪽이 더 기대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애플이 아이폰 발표를 할 때 구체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매의 눈으로 잘 살펴보면 이 지구별 최강 변태놈들은 가변 주사율을 구현하기 위해 아예 디스플레이 엔진을 따로 에이 피프틴 바이오닉에 박아 넣었어요. 도른자들이야. 자, 여기까지 백이십 헤르츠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야, 두 번째 아이폰 십삼 소개 영상도 좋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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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만드는 놈은 별론데 이 영상을 여기까지 안 끊고 본 분들이 대단한 거지. 음, 음, 음. 아마 사회생활도 잘하고 평소에 똑똑하다는 이야기도 엄청 듣고 다니는 분들일 겁니다. 여기서 첫 번째 공지사항. 이 영상에 아이폰 십삼 시리즈에 대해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것이라면 영상으로 만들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토로라 소닉서브 무선충전 스피커, 고성능 고속 충전기, 고급 스크린 프로텍터 등 선물도 드립니다. 얼만큼? 제가 지금까지 생긴 유튜브 총 수익의 딱 절반 잘라서 이것저것 사서 보낼게요. 많지는 않아요. 그리고 공지사항 두 번째, 아이폰 공동구매가 있습니다. 피커즈에서 아이폰 공동구매를 진행하는 것도 이번이 여섯 번째인데요. 새로운 아이폰 십삼이 마음에 드셨다면 고정 댓글 참조하셔서 피커즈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고 공지사항을 확인하세요. 케이티만 진행한다는 것이 걸림돌이긴 한데 혜택은 솔깃하실 겁니다. 아이폰 십삼 소식은 다음에 또 이어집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복 받으실 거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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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예요.